그런데 참고 기다림의 끝이 있죠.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그날이 언제일까? 한때 1992년을 주의 날이라고 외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2년이야 주의 날을 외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주 오래전부터 이때가 주의 날이라고 외치는 소리는 있었죠. 교회사를 보면은 이 천년으로 넘어가는 그 고비 때 990에서 천년으로 넘어간 그때도 주님이 오신다 이렇게 그런 소리가 많았습니다. 정말 그런 날 중 하나에 오셨다면 성경은 진리가 아닌 말씀으로 드러나고 맙니다. 성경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올 것으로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도둑같이 온다는 것은 아무도 모르게 오는 것이죠. 그래서 도둑을 맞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몇 날 며칠을 주의 날로 예언했다면 오히려 그때는 우시지 않아야 성경에 맞습니다. 그날이 언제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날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 이것은 모든 것이 리셋된다는 것입니다. 인간 사회 시스템만 리셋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계의 법칙까지도 리셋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핵전쟁을 말하는 것이 아니야. 어떤 이는 새로운 자연 법칙, 새로운 힘의 질서가 펼쳐지는 것이 아니야. 다른 차원의 세계가 펼쳐진다 주장합니다. 우리는 상상하기 어렵죠. 아무튼 놀라운 것은 베드로 시대는 자연을 절대 불변의 신처럼 숭배했던 시대입니다. 하늘이 떠나간다, 물질이 풀어진다, 이런 것들은 상상할 수 없는 개념들이죠. 성령께서 계시해 주지 않았다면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환상입니다. 그날이 오면은 그 일이 이루어지고 그때 모든 일이 다 드러납니다. 이 모든 일 중에는 선과 악이 드러나는 것이죠. 악인이 성공으로 포장되어 보이는 사람처럼 헷갈리게 보이는데 심판으로 망하는 저주받은 사람으로 드러납니다. 의인이 고난에 가려져서 슬픈 사람처럼 보였는데 승리의 길을 걸어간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드러납니다.